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성난 민심은 사상 최대 규모의 촛불 집회로 응답했습니다. 오후 4시경 주최 측 추산 25만 명 정도이던 집회 참가 인원은 시간이 지나며 55만, 65만, 85만, 그리고 7시 반쯤 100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이는 지난 2008년 광우병 촛불 집회 때 모였던 70만 명을 훌쩍 넘어선 숫자입니다. 시민들은 한 목소리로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상욱해 말도 안 돼!
이번 촛불 집회에는 각종 시민단체나 노동조합 소속원들보다 평범한 시민들이 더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나온 가족, 교복을 입고 나온 학생들, 집회 참석을 데이트의 기회로 삼은 연인 등 다양한 사람들이 집회에 참가했습니다.
보통 어른들은 청소년이 집회에 참가한다고 하면 너희가 거기를 왜 가느냐, 그냥 들어가서 공부나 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는 저희 청소년들도 이렇게 사회에 어떤 큰 문제가 발생했다는 걸 알고 있고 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 같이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사람들 많이 모인다는 기사를 봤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 박근혜 대통령이 한 만행들을 보니까 이게 전 국민들을 이제 뒤통수 쳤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거는 국민으로서 참여를 해야 하지 않나 싶어서 일단 찾아왔어요.
박근혜 정권에 대한 실망감으로 처음 집회에 참여하게 됐다는 사람들도 많았고 서울뿐 아니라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지금 현재 박근혜 대통령이 하고 있는 거나 검찰이 하고 있는 것이 너무 잘못돼서 여기 하야하라는데 도움이 되고자 참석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집회들이 있었는데 저도 때로는 불편함도 겪었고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약간은 있었으나 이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참석했습니다.
저희가요 경남 함안에서 왔는데 이렇게 한 나라의 대통령이란 사람이 일반인한테 국정을 맡기고 그런 현상이, 그런 사태가 학생이 저희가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사태라고 생각하여 이렇게 먼 길 거쳐서 오게 되었습니다.
민중총궐기 집회 이후 시민들은 거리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민중총궐기 집회가 끝나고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집회 참가자들이 청와대 방향으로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인파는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법원이 청와대 방면 행진을 허용하면서 경복궁역 사거리까지 시민들의 행진이 가능했습니다. 시민들은 행진의 마지노선이자 청와대에서 가장 가까운 경복궁역 주변으로 몰려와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 하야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시민들은 경찰과 경복궁역 사거리에서 대치하며 청와대 방향으로 길을 터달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말 집회에는 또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정의당 세 야당도 참여해 촛불 민심과 함께했습니다. 문재인, 안철수 등 야권의 주요 대선 주자들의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오늘 집회는 당초 예상했던 50만 명보다 2배 가까운 시민들이 운집해 박근혜 정권 퇴진을 외쳤습니다. 청와대는 수석비서관들이 전원 출근한 가운데 촛불 집회 상황을 예의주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주 박근혜 대통령 본인에 대한 검찰 조사가 있을 것으로 보여 대통령이 어떤 결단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주말 촛불 집회는 다음 주 토요일에도 계속될 예정입니다. 뉴스타파 이유정입니다.